김상중 상무. 외모, 패션, 능력, 재산까지, 심지어 십자수까지 분야를 가리지 않는 천재. 명석한 두뇌인 나 김명민을 능가하는 유일한 존재. 아! 상무, 이쪽으로 가시죠. 네. 그런 그가 난생 처음 모르는 것과 마주하게 되었으니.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그런데 말일세,
뭐가 그리 재밌나?
아, 이거 레볼루션입니다.
무슨 로션?
설마 레볼루션 모르세요? 레볼루션 모르세요? 레볼루션 모르세요? 레볼루션 모르세요? 레볼루션 모르세요?
내가 모르는 게 있다니. 레볼루션. 그것이 알고 싶구나.
리니지2 레볼루션 업데이트. 지금 이벤트에 참여하세요.